아이고, 어디 바람 쐬러 나오셨나봐요. 아이고, 예, 예, 예. 아이고, 아이고, 예.
예,
어, 이 동네 사시나 봐?
예, 예.
아, 여기가 시흥 몇 동이죠?
사동입니다.
사동. 아, 이번에 여기 저 유성훈 후보하고 오봉수 후보하고 두 분이 나왔잖아요.
네. 지금 형구청장님. 예. 네네.
예. 그 저 오봉수 그분 인물 평정하자면 어떤 사람이에요?
어, 그분은 제가 시의원 때부터 뵀는데요.
어,
아주 부지런하시고, 뭔 일 있으면 추진력 있게 잘하시고 그래서 그런 분이 금천구청장이 된다면 금천 발전을 위해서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.
음.
금천구가 발전되고.
아, 그분이 시의원도 하셨고 구의원도 하셨나요?
예, 시의원 될 때부터 됐는데 사람이 부지런하시더라고요.
어. 유성훈 후보는 현 구청장이잖아요.
네네.
예. 그분이 사 년 동안 그 구정을 잘 돌봤는지 이제 뭐 심판 날이 이제 유월 일일 날인데, 예.
예.
이제 우리 저 주민님은 저 오봉수가 낫습니까? 유성훈이가 낫습니까?
저는 우리 전 오 의원님을 적극적으로 저기 지지하십니다.
지지하십니까? 아, 그러시구나.
왜냐면 오래전부터 뵀는데 뭐 무슨 일이 있으면 추진력 있게 잘하시고 워낙 부지런하셔가지고 내가 잘 봤습니다.
예. 예, 예. 오.
그래서 그분은 평소 때부터도 뭔 자리 있으면 잘하실 것 같다고 항상 내가 기대하고 있던 분이에요.
아, 정말, 이야. 또 조남이,
김자, 윤자, 석자입니다.
아, 김 대표님은 오늘 쉬시는 날인가 봐요.
네.
예. 유월 일일 날 투표하셔야죠.
오늘 했습니다. 사전투표.
아, 하셨어요?
예, 예.
어, 그리고 오셨구나.
예, 그리고 바람 쐬러 더워서 나왔습니다.
예. 아이고, 오늘 좋으신 분 만나가지고 좋은 얘기 많이 잘 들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신경 좀 많이 써주십시오.
아이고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저, 산책 즐기십시오.
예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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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이고, 어디, 어디 가시는, 어디 가시고 계신가 봐.
예, 예, 예.
예. 아이고, 오늘, 오늘 휴일도 아니신데 오늘 쉬시나 봐요.
오늘 또 사전 투표하려고 일찍 나왔죠.
아, 오늘, 예.
예.
여기 저 금천구는 지금 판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
아니, 뭐, 거의 뭐, 저 구청장은 확정이 다 됐다고 보고, 오봉수와 그다음에 뭐, 거의 뭐, 국민의힘에서 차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요.
예. 아, 예. 그리고 오봉수 후보가 되, 된다.
예, 예, 예.
야, 이거 몇 년 만에, 예를 들면 한 십육 년 만에 차지하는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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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번에 저 사장님도 어떻게,
그렇죠. 오봉, 저 오봉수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.
예. 아이고, 아주 뭐, 사장님도 여기 시중초등학교 나오셨나요?
<laughs> 예, 예, 예.
예.
예, 뭐, 토요일.
대부분 토백이시네.
예, 예.
아, 이번에는 오봉수 후보가 될 가능성이 많다.
예, 예.
그 말씀이시잖아요.
예, 예. 제가 독산동인데, 독산 이삼동인데, 거기 또 김영섭 그, 현 의원인데, 구의원인데, 또 구의원 또 나오셨더라고.
예. 예. 아.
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어요, 그래서.
아, 우리 저 사장님이, 예.
응. 예, 예. <laughs> 예, 예.
그러니까 구청장은 오봉수 믿으시고, 또 구의원은 이제 독산에서 하시니까 김영섭.
구의원도, 이, 김영섭, 예.
아, 예.
예, 김영섭. 현 의원이죠, 구의원.
아, 현 의원인가요?
예, 예.
어.
그럼 우리 저 사장님 같은 분이 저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오봉수를 밀어주시니까 될 가능성이 있긴 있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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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고 봐요.
예. 근데 본인은 이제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잖아. 아, 그래요?
잘 될 것 같아요.
아.
<laughs> 예,
아유, 사장님 오늘 투표를 하셨어요?
예, 그거 맞습니다.
아이고, 하시고 오셨구나.
예, 예, 예.
아이들 하셨네. 예.
<laughs> 여러 사람 같이 가서 했어요.
<laughs> 아이고, 그러셨구나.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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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일 보십시오. 예. 고맙습니다. 예. 어르신 안녕하세요.
예.
예. 아이고, 이렇게 많이 불, 불편하시죠?
예.
예. 아이고, 이번에 저 금천구의 아, 아버님 오봉수 후보라고 이번에 출마하셨거든요.
네.
근데 그분에 대해서 좀 평 좀 해주시면 어떨까 해서 지금 이렇게 지나가다가 인사드리는 겁니다.
예, 예.
예, 예.
우리 금천에서 어, 시, 시의원으로 두 번이나 수고하고 봉사하고 애쓰신 분이고, 또 그분이 뭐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예.
예, 그리고 내가 그 그분을 유난히 좋아하는 거는 이 지역을 위해서 애를 많이 써요.
예. 아.
마음속으로. 또 늘 이 지역 사회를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다른 동네보다 낫게 좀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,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노력하고. 그래서
그 아버님 요번에는 오봉수 후보가 구청장 될 가능성이 많이 있나요?
글쎄 뭐 나는 내 주변에서는 지금 그렇게 예, 보고 있어요.
오. 투표는 하셨어요? 예. 유월 내일?
내일 할까 그래요.
아, 내일 하신다고.
네.
예, 예, 예. 뭐, 오봉수 저 후보님이 되시면 금천구는 아마도 발전이 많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네, 아, 예, 예, 예.
예. 아이고, 어르신이 이렇게 또 오봉수 후보님을 이렇게 많이 지지해 주셔가지고 꼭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, 좀 그렇게 당선됐으면 좋겠어요.
아, 예, 예.
예, 예. 오봉수 화이팅!
아이고, 아버님 너무너무 고맙고요. 예, 건강하셔야 됩니다.
예, 예. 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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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고맙습니다. 예. 네.